이곳은 대만 타이베이시 완화구에 있는 시먼딩인데요. 젊음의 상징으로 거리에 활기가 넘칩니다. 오십육 년 전 한 시민이 경찰서로 뛰어가 신고하였는데요. 마네킹 공장 지하실에 얽힌 끔찍한 비밀의 막이 열리기 시작하였습니다. 플라스틱 마네킹으로 가득 찬 지하실에 숨진 사람이 두 명이나 숨겨져 있었습니다. 용의자들은 전부 범행을 부인했는데요. 진범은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사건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쯤 도피 중인 커플의 여자가 관심을 받게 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대만 탑쓰리 중대 사건 중 하나인 대만판 하우스 오브 왁스 칠체 예원 사건을 알아봅시다. 옛날에는 만화구 캉딩로 오십일 번지가 사 층 건물이었습니다. 삼 층과 사 층은 주거용이었고 이 층은 성형외과이며 일 층은 그 당시 유명한 마네킹 생산공장 칠체 예원이었습니다. 사장은 삼십일 세의 왕원민이고 장사는 항상 괜찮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대만 패션 매장의 모든 플라스틱 모델과 도구는 전부 칠체 예원에서 생산되어 공장에서는 휴일에도 쉬지 않고 계속 일해왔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육십칠 년 팔월 사일에 칠체 예원의 문에 당일 휴무라는 메모지가 붙어졌습니다. 그런데 공장은 이후로도 며칠 동안 문을 열지 않았으며 사장 왕원민도 어디에 갔는지 없었습니다. 소문으로 그는 가출한 아내를 찾으러 나갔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 강씨 남자의 신고로 많은 경찰과 기자는 칠체 예원으로 모여졌습니다. 팔월 오일 오후 세 시쯤 광저우 거리에 거주하는 삼십사 세 남자 강금건이 만화구 제이 경찰서로 가 신고하였습니다. 그는 자기소개를 하기도 전에 한마디 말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신고할 게 있어요. 제가 두 사람을 캉딩로 오십일 호에 묻었어요. 그의 말에 경찰은 웃으며 장난이죠? 캉딩로의 유동인구가 얼만데 누가 거기서 사람을 해치고 묻기까지 하겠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강금건은 단호하게 피해자가 각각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이라고 구체적으로 진술하며 남자는 칠체 예원의 수습생 진국방이고 여자는 여주인 왕허연이라고 하며 범인은 사장 왕원민이라고 했습니다. 강금건은 사람을 묻는 과정을 완전하게 진술했습니다. 그의 말에 경찰은 반신반의하며 그와 같이 현장으로 가 확인하기로 하였습니다. 칠체예원 문 앞 유리창에 놓여있는 여섯 개의 마네킹은 오가는 사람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소름돋게 만들었습니다.
경찰은 가게의 문을 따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가게 안은 아주 조용했습니다. 이곳저곳에 마네킹이 놓여있는 것 외에 아무런 이상한 곳이 없었습니다. 강금건은 경찰을 가게의 지하실로 인도하였습니다. 지하실에는 조립되지 않은 인형의 팔다리와 머리가 흩어져 있었고 화학약품 냄새가 코를 진동하였는데 이 광경이 아주 공포스러웠습니다. 그러다 강금건이 시멘트 바닥을 가리키며 두 사람이 이곳에 묻혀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경찰은 우선 현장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평평하게 깔린 시멘트 바닥은 빨간 흔적이 없었으며 파내거나 묻은 흔적도 없어 형사사건이 발생한 현장 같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조사를 포기하려고 할 때 마침 화장실에서 파낸 지 얼마 안 된 습한 흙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시멘트, 석회, 고운 모래, 시멘트를 빨리 건조하게 하는 약물들을 찾아냈습니다. 강금건은 가게 사장의 협박으로 지하실 시멘트 바닥을 파내고 철근을 절단하여 구덩이를 파서 사람을 안에 묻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시멘트와 고운 모래를 섞어 구덩이를 채우고 약물을 넣어 건조시켰습니다. 그의 진술은 사건 현장에서 발견한 물건들과 일치하였습니다. 그제서야 경찰은 사건의 심각성을 깨닫고 강금건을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명의 일꾼을 찾아 바닥을 파기 시작하였습니다. 땅을 판 지 얼마 안 돼 바닥 안에 철근이 톱질에 절단된 흔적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파다가 면장갑 두 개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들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파게 됐는데요. 추가로 이상한 물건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손으로 만져보니 사람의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그리고 물약 냄새와 썩은 듯한 냄새가 풍기기 시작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일꾼은 더 이상 감히 땅을 팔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할 수 없이 장례식장 직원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육십오 센티미터 깊은 위치에서 숨진 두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강금건은 헛소리를 한 게 아니었습니다. 남녀의 신체는 머리와 발이 서로 거꾸로 되어 있었으며 여성은 남자 위에 겹쳐져 있었습니다. 현장 확인 결과 여성은 칠체예원의 삼십 세 여주인 왕허연이었습니다. 그녀의 머리는 일 센티미터도 안 되게 잘려져 있었고 초록색 상의와 긴 바지를 입고 있었으며 머리에는 구타 자국이 있었습니다. 남성은 열일곱 살 수습생 귀팡인데 상의를 입지 않았고 회색 양복 바지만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굴과 몸은 멍이 들고 부어 있었으며 목에는 졸린 자국이 있었습니다.
법의학 감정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틀 전에 숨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만약 강금건의 말이 사실이라면 칠체예원의 사장인 왕원민은 왜 공장의 장사가 잘 되고 있을 때 본인의 아내와 수습생을 숨지게 했을까요? 경찰은 왕원민을 찾아 신문하려고 했지만 그는 이미 사라졌습니다. 할 수 없이 경찰은 휴가 중이었던 세 명의 수습생을 찾아 신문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최근 왕원민이 아내를 아주 심하게 때렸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왕원민은 의처증이 심하여 항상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는지 의심하였습니다. 가장 최근에 그는 아내를 때렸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머리도 깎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수습생은 사장이 사람을 해쳤는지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왕원민의 여동생은 몇 년 전 오빠가 군복무를 하러 갔을 때 형수가 옆집 상인과 바람핀 적이 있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경찰은 이 일로 왕원민의 의처증이 심해졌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들은 또 피해자 국팡 가족을 찾아갔는데요. 사장이 아들과 여주인 관계를 의심한 적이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국팡이 억울해 보여 그의 부모는 아들에게 일을 관두라고 했지만 오히려 국팡은 떳떳하기 때문에 관둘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의 그는 오해를 풀기는커녕 목숨까지 잃게 됐습니다. 가장 급한 건 왕원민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경찰은 그 당시 대만 내에 계엄령이 심하고 곳곳에 군사경찰과 경찰이 배치되어 있어 쉽게 체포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왕원민의 배후에 조직과 얽힌 것도 없고 도망갈 때 현금도 챙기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건의 흐름은 그들의 상상을 초월하였습니다. 이튿날 아침 또 한 사람이 경찰서를 찾아와 아내가 실종됐는데 왕원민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사건을 신고한 사람은 가발 사업을 하는 양감찬이었는데 왕원민의 가게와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 류왕은 팔월 오일에 다섯 자녀를 두고 실종되었습니다. 양감천의 이웃이 류왕과 왕원민이 오토바이를 타고 같이 떠난 걸 목격했다고 하여 그는 아내가 왕원민에게 납치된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의 신고를 듣고 서류 파일에서 사진 한 장을 꺼내 그에게 건네주며 그의 아내가 맞는지 물었습니다. 사진을 보게 된 양감천은 난감한 표정을 지으며 본인의 아내가 맞다고 하며 어디에서 사진을 찾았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왕원민의 집에서 찾았다고 답하였습니다. 알고 보니 경찰은 왕원민의 집을 수사할 때 옷장에서 여러 장의 류왕 사진을 찾게 됐는데요. 전부 옷을 입지 않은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찍는 자세로 봐서 류왕은 자발적으로 찍은 사진인 것 같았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류왕이 납치된 게 아니라 왕원민을 협조한 범인으로 추측하였습니다. 왕원민은 의처증이 심했지만 사실 그도 아내에게 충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확인한 것만 해도 그의 애인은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
사건은 얼마 안 돼 신문에 실리게 되었고 대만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사람들은 도피 중인 두 사람을 빨리 체포하여 처벌받길 원했지만 경찰은 왕원민의 행적조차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조사하다가 경찰은 강금건이 사건을 신고하기 직전에 왕원민이 눈치채어 오토바이를 타고 여동생 왕정철을 찾아 돈을 빌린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류왕을 데려갔는데요. 오토바이 열쇠를 우편으로 아버지에게 보내 오토바이를 챙겨달라고 하였습니다. 경찰이 편지의 주소를 따라 사람을 찾으러 갔을 때 왕원민은 이미 그곳을 떠났습니다. 사건 조사 중 류왕이 예전 가정부에게 연락하여 그녀 대신 은행으로 가 돈을 인출해달라고 요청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가정부를 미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류왕은 그들을 몰래 지켜보고 있어 위험을 감지하곤 왕원민과 같이 떠났습니다. 또 한 번의 실패로 경찰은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할 수 없이 현상금을 걸어 도주 중인 두 사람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왕원민이 이상한 병에 걸려 여름에 청초차를 계속 마셔야 한다는 단서도 제공하였습니다. 다음날 대만 전역 청초차 가게에 사람들이 모였지만 왕원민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류양의 남편 양감천에게 신문 광고를 내게 지시하였습니다. 내용은 아이들이 엄마를 그리워하고 있으니 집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없었던 일로 해주겠다는 용서의 내용이었습니다. 양감천은 아내가 나타나기를 목이 빠져라 기다렸지만 류왕은 여전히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이십오 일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은 왕원민을 범죄 천재라고 부르며 경찰의 무능함을 비판했습니다. 이렇게 사건이 미스터리로 남게 될 거라고 생각될 때 실종된 지 오래된 왕원민이 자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연합일보에 편지를 보내 도망자 신세에 지쳤다며 자수 의지를 밝혔습니다. 또 본인이 일부러 사람을 해치려고 한 게 아니라며 실수로 아내를 때렸는데 아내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지 못해 그녀가 숨지게 되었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수습생 국팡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왕원민과 류왕은 신죽에서 택시를 타고 타이페이시 경찰서로 가 자수하였습니다. 그제서야 경찰은 그들이 계속 신죽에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왕원민이 청초차를 구매한 적이 없는 건 그가 청초차를 판매하기 시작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밀짚 모자를 써 얼굴을 가렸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탈출 방법은 경찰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그가 살고 있는 셋집은 신죽 경찰서에서 불과 사십 미터 거리에 있었습니다. 신죽 경찰서의 무능한 여러 경찰은 결국 이후에 마땅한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류왕과 왕원민이 경찰서를 찾아가 자수할 때 옷차림이 깔끔해 보이고 도피 중인 사람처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왕원민의 자수로 사건의 전말이 드러나게 됐다고 생각됐을 때 사건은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왕원민은 본인이 아내를 때리긴 했지만 고의로 아내를 숨지게 한 건 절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숨진 두 명을 묻기만 했을 뿐 실제로 국팡을 숨지게 한 사람은 사건의 신고자 강금건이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경찰도 강씨를 의심한 적이 있었습니다. 강금건이 사건을 신고할 때 그는 왕원민이 팔월 사일 저녁에 본인의 집으로 가 실종된 왕허연을 찾아야 한다는 이유로 칠체예원으로 데려갔는데 결국 그에게 숨진 두 사람을 묻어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왕원민은 왕허연과 국팡이 침대 밑에 있으니 강금건이 돕지 않으면 그도 같이 묻을 거라고 협박하여 그는 할 수 없이 왕원민을 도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다 두 사람이 새벽까지 작업하다 왕원민이 시멘트를 휘젓는 틈을 타 강금건은 몰래 형의 집에 숨으려고 했지만 왕원민이 그를 찾으러 가 그는 할 수 없이 뒷문으로 빠져 경찰서로 달려가 신고했다고 하였습니다. 경찰은 왕원민이 백육십삼 센티미터의 왜소한 몸으로 건장한 강금건을 위협했다는 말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범행 사실을 왜 굳이 왕원민이 알게 했을까요? 경찰의 질문에 강금건은 바로 진술을 바꿨습니다. 그는 왕원민의 매제가 그의 형이라며 왕원민과 친척이라 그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왕원민이 그에게 돈을 주겠다고 하여 그를 돕기로 했는데 양심에 걸려 경찰서로 가 신고하였다고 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진술은 숨진 사람을 묻게 된 동기가 변했을 뿐만 아니라 그와 왕원민이 만나는 장소와 사건 과정도 많이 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원민의 진술은 그와 달랐습니다. 사건 발생 전 그는 가게에 현금이 없어져 아내를 의심하여 그녀를 때렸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는 아내의 머리를 짧게 잘라 벌을 주었습니다. 그러다 점심에 국팡이 다친 왕허연에게 음식을 차려주다 두 사람이 고개를 숙여 몇 마디의 말을 했는데 왕원민이 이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바로 국팡을 방 안으로 데려가 따지려고 했는데 오히려 국팡은 사장이 오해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혐의를 벗기 위하여 헛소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는 왕허연과 바람핀 사람이 본인이 아니라 왕원민의 매제 강금건의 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당시 강금건도 방 안에 있었는데요. 국팡의 말을 듣게 되자 화를 내며 국팡에게 달려가 그를 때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갑자기 맞게 된 국팡은 비명을 질렀지만 강금건은 개의치 않고 그의 입을 막고 계속 때리기만 하였습니다. 그렇게 국팡은 결국 숨지게 되었습니다.
왕원민은 강금건을 보느라 아내를 신경 쓰지 않았는데 다시 그녀를 봤을 때 그녀는 이미 숨져 있었습니다. 왕원민과 강금건은 서로가 사람을 해친 걸 알게 되어 할 수 없이 숨진 두 사람을 묻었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의 강금건은 이튿날 경찰서로 달려가 신고하였습니다. 왕원민의 진술이 더 논리적이었지만 아무런 허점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의문점은 강금건이 국팡을 숨질 때까지 때렸다고 했지만 법의학 검사 결과 국팡의 사인은 질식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십팔 일에 사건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왕원민은 계속하여 왕허연이 사고로 숨지게 된 거로 했지만 모든 사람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숨지게 했을 뿐만 아니라 직접 묻기도 하여 결국 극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강금건이 국팡을 해쳤다는 혐의가 가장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타이베이시 지방법원에서는 왕허연과 국팡은 전부 왕원민이 해쳤다고 결론을 내려 강금건에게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에 불복하여 항소하였습니다. 그러다 이심에서 고등법원은 왕원민의 진술을 받아들여 강금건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였습니다. 그 후 구 년간 강금건은 계속하여 고등법원에 항소 신청을 하였지만 여섯 번의 심사를 받게 됐는데 재판 결과는 무죄와 유죄 사이에서 번갈아가며 바뀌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에 강금건은 결국 최종 심판을 받게 됐는데 무기징역을 유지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강금건의 두 마디 증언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타이베이시 구치소의 룸메이트에게 만약 사람을 해치고 무기징역을 받으면 괜찮은데 국팡이 헛소리를 해서 밧줄로 그를 졸랐어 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왕원민의 애인 류왕에게 관심을 두게 되어 한동안 그의 진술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똑똑하고 예쁜 류왕은 도주 중에 왕원민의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가족 방해 혐의로 징역 오 개월을 받아 결국 감옥에서 아이를 낳아 왕씨 집안으로 보냈습니다. 출소 후 그녀는 혼자 살기로 결정하고 사람들의 시선에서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왕원민이 무슨 매력이 있길래 류왕이 아이들까지 두고 그와 같이 도망치게 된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나중에야 두 사람이 초등학교 동창에다 그림에 취미가 있는 등 공통점이 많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성인이 된 류왕은 양감천과 결혼하게 됐는데 결혼 후 양감천이 도박으로 모든 재산을 잃게 되어 류왕은 할 수 없이 가발을 짜 돈을 벌기 시작하였습니다. 사실 양감천의 가발 장사는 모두 류왕 혼자 유지해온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류왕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왕원민과 다시 만나게 되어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떤 기자가 그녀에게 아이들이 보고 싶지 않냐고 묻자 그는 매우 슬프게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남편과 재결합할 생각이 있냐고 물었을 때 그녀는 침묵하였습니다.
왕원민은 좋은 남자는 아니었지만 그녀의 실패한 결혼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녀는 그냥 용기를 내어 현실을 도피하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세월이 지나 칠채예원이 철거되어 신용대출 빌딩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주소 번호는 오십일을 건너 사십구 번에서 바로 오십삼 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아마 과거의 비참한 사건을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 마음속 깊이 묻어두려고 한 것 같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